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오십육 편입니다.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일 절부터 칠 절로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약속을 철저히 신뢰하며 자신을 파괴하려고 숨어서 기다리는 교만한 적들을 멸망시켜달라고 하나님께 호소하는 내용입니다.
두 번째 부분은 팔 절부터 십삼 절로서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신뢰를 다시 언급하며 하나님이 자신을 돌보심을 인정하고 또한 죽음에서 자신을 구원하실 것을 인정하리라 약속합니다. 그 결과 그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삶을 누릴 것이라는 내용입니다. 이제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큰 압박을 받을 때 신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우신 개입이 필요합니다. 급박한 위기가 하나님께 드리는 초반의 부르짖음과 탄식에 반영되어 있습니다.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라는 간구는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에는 겸손의 의미가 담겨 있으며 대부분 경우 그 은혜를 받을 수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깔려 있습니다. 하나님이 은혜로운 분이시라는 특성 때문에 시편 기자는 그분의 은혜를 구하는 호소를 드립니다. 즉, 은혜를 베푸시는 것이 그분의 본성이십니다. 시편 기자는 주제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만하다고 여기지 않습니다. 하지만 확신하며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삼 절과 사 절입니다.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시편 기자는 하나님을 신뢰하지만 특별히 이렇게 어려운 때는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두려운 시간에 그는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그는 확신을 갖고 보호받기 위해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위기는 사라지지 않았지만 그의 확신은 이 모든 것을 종결하실 수 있는 분을 향합니다. 두려움이 닥친 시간에 그는 하나님 말씀 속에서 안전을 발견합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신자는 자신을 돌보시는 하나님께 불평을 쏟아놓습니다. 여기서 이제 자신의 문제를 하나님께 설명합니다. 시편 기자는 적들이 그의 말을 지속적으로 왜곡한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시편 기자를 파괴하려는 계획의 일환으로 그의 말을 왜곡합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소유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은 성공할 수 없습니다. 칠 절입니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신자는 하나님이 적들을 낮추시고 탈출하지 못하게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시편 기자의 기도는 하나님의 진노로 악한 적들을 심판하셔서 그들이 다시는 남에게 해를 끼치지 못하게 해달라는 내용입니다. 그들은 교만하게 행동하였지만 하나님이 낮추셨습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파괴하려는 악한 사람들에게서 하나님이 그 말씀의 명예와 대의를 지키시기를 소원하는 정의로운 기도입니다. 팔 절과 구 절입니다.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자신을 알고 돌보시기 때문에 그분이 자신을 위하신다는 것을 압니다. 여기 시편 기자가 하나님에 대해 확신을 갖는 근거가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아시며 이 땅에서 갖는 모든 자세한 경험을 일일이 돌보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리하는 그의 자세한 상황을 아십니다. 방황의 이유는 적들의 압제와 그로 인한 고통, 그리고 하나님이 개입하실 때까지 그 상황이 가져다준 절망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자세한 방황의 상황을 아시기 때문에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자신의 고통에 대한 기억을 보관하시고 그에 관해 무언가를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그는 하나님께 자신의 눈물을 병에 담아달라고 기도합니다. 이 기도는 하나님이 백성의 고통을 무시하시지 않는다는 지식에 기초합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틀림없이 이 고통의 모든 부분에 세심하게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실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시면 적들은 물러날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백성이 당하는 부당한 대우 때문에 긍휼의 마음을 가지신다면 반드시 개입하셔서 변화를 일으키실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적들의 압제가 끊어지고 적들이 완전히 내동댕이 쳐지기를 원하십니다. 그가 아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편이라는 것입니다. 이 진리를 아는 것은 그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에 근거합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자신의 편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자신의 말씀을 지키셨기 때문에 알게 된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이 그의 편이라면 누가 그를 대적할 수 있겠습니까? 십 절과 십일 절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신자는 하나님의 말씀에 확신을 두기 때문에 악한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기자가 하나님이 돌보시고 악에서 구원하실 것을 아는 근거 또는 이유가 됩니다. 그래서 그는 말씀에 근거하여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피와 육체를 가진 인간은 그를 어찌할 수 없다는 것을 압니다. 말씀에 근거하여 그의 적들이 물러갈 것이며 따라서 하나님은 찬양받기 합당하시다는 것을 압니다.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이 없다면 이 모든 것을 의심하게 됩니다. 시편 기자가 그의 시대에 그랬던 것처럼 모든 시대의 하나님의 사람은 말씀으로 인해 그분을 찬양하고 말씀을 신뢰하여 모든 어려움과 위험을 견딜 수 있게 됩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할 것이 없으며 그를 두려움에 빠뜨릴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편에 계셔서 모든 것을 바로잡으실 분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십이 절과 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신자는 구원하실 하나님을 찬양하기로 약속합니다. 그 결과 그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될 것입니다. 신자가 구원을 위해 기도했을 때 그들은 하나님께 감사, 즉 성소에서 드리는 감사제를 드리겠다고 서원할 수 있었습니다. 시편 기자는 하나님의 구원을 기대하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약속을 이룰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시편 기자는 구원을 받아 하나님 앞에서 살면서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생명을 즐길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이 그분의 백성을 돌보고 보호하신다고 약속하므로 그분을 진심으로 신뢰하는 사람들은 단지 혈육에 불과한 존재가 자신을 대항하여 행동하는 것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나무심는교회 가족 여러분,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전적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 말씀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과 지혜로 이 세상을 살아가도록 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당신의 말씀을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면 됩니다. 그 말씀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말씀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하루를 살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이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그 말씀으로 나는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풍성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